야, 장비가 좋은데 형님? 7비수에다가 5, 7 방어구 반지가 있어요. 사연 좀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만님. 뽑기 의뢰 부탁드립니다. 특별한 사연은 없습니다. 뽑기 패키지 변신 4개, 인형 4개 준비했습니다. 알아서 뽑아주시고 영변 하나, 영인 하나 뽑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약 영인 1개가 나오면은 중복을 돌려서 전설 인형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패키지에서 나온 재료로 전설 스킬 2번 도전해주세요. 재물 필요하시면 창고에 있는 마족검 사용하시면 됩니다. 만만히 믿습니다. 전설 인형까지 도전할 수 있는 그런 각이 나옵니다. 지금 판이 큽니다. 지금 이번 판. 뭐 간단한 컨텐츠가 아니네요. 아, 이게 지금 리미드 커버 어벤져가 전설 스킬이 없구나. 두 번 할 수가 있네요. 법방 BJ 아니 맞습니다. 어서오세요. 지금 리니지 하고 있어가지고 옷 입고 있습니다. 뽑기 패키지 변신부터 갑니다. 보조님이 뭐 특별히 뭐 좋아할 만한 장소 있습니까? 없으면 성당에서 하겠습니다. 아, 요즘에 종교활동 금지죠? 요수 가서 할게요. 엄마나무가 바뀌었네요. 아까 성모 마리아처럼. 오늘 나온 또 새로운 개돼지 패키지 두 장씩 까보겠습니다. 여기에서 또 전설 나오거든요. 네, 전설 나와요. 그래도 개돼지 패키지가 좀 싸졌어요. 55,000원 맞죠? 아, 뭔가 불편한 게 방송 보시다가 불편한 게 있으면 바로바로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인스타 팔로우도 많이 해주시고. 아, 부금 소리 작다고요? 네가 올리세요 스피커를. 예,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얼굴 불편한 건 어쩔 수 없어요. 어! 야! 아쉽죠? 일단 한 장. 부금 소리. 야야. 희귀 한 장만 나와도 일단은 본전입니다. 아쉽죠? 중요한 거는 영웅 인형입니다. 올 녹차라떼. 그래. 일단 본전. 그러니까 안 그래 점점 오 이거 컬렉션 많이 올라가거든요. 축하드립니다. 일단 돈 벌었어요. 일단은 제주도 안 갑니다. 당분간. 제주도가 지금 중국인이 많아가지고 가기가 좀 그러네요. 야! 보조네! 결국에는 용르멘트를 가져갑니다. 누가 안 나온다고 하겠습니까? 누가 또 이거 보고 또 따라하는 또 개돼지 닭 또 가축형들 없겠죠? 나오긴 나오네요 이거 여기서. 어?
야! 이번 판 대박이다. 호랑이 같이 시작까지. 일단 영웅 한 마리에 최소 250만원의 값어치. 희귀 하나에 일단 나오면 본전. 미쳤어 미쳤어. 컬렉션 근거리 명중 150만원. 원댐 2 근댐 2 450. 기분 좋아지니까 200만원. 혈원들과 함께 즐겼으니까 150. 총 950만원 올라갑니다. 축하드립니다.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부럽다고 하잖아. 택진형이 방송 보고 있어 이거. 카오스모바일 넘어갈까봐 사람들. 택진형님 쫄렸습니까? 카오스모바일 견제하는 거예요? 혹시 매출 뺏길까봐? 카오스 모바일이 지금 리니지2M 잡을까봐? 아마 NC에서 아주 비상일 겁니다 지금. 이번에는 올 녹차. 사실상 인형이 메인이거든. 한 마리만 나와주면 사실상 바로 전설 도전 가능. 아니면 여기에서 한 번에 전설 나올 수도 있고. 이거 애니메이션 보급일 거야 아마. 어? 야야, 최소 희귀! 최소 희귀! 이래. 일단 본전. 야, 피닉스 족간지네 저거. 에오스레드에서 뭐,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본주님! 결국에는 가져갑니다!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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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날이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따라하면 안 됩니다. 우리 또 가축 형들 패가망신합니다. 확실히 NC에서 견제를 하는 게 쓱 보이네요. 제 눈에만 보이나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게 뭐든 독식은 안 좋아. 그런 게임들이 많이 나오면 나올수록 NC는 긴장을 하고 최고 나이벌이라고 생각한 다음에 게임을 더 혜자스럽게 유저들한테 베풀 수 있는 그런 게임을 만드는 거예요. 바로 이렇게 올렸네 확률을. 어? 아, 이렇게 잘 나올 수가 없어 솔직히. 한 마리는 우연이야. 두 마리부터는 이거 확률을 올린 거야 이거는. 나이벌까지는 아니지만은 그런 신작 게임들이 견제할 만한 걸 나와줘야 돼 이렇게 자꾸. 왜냐면 이거 확률을 올렸다고 볼 수밖에 없어. 야, 또 나오는 줄 알았어. 야, 설마. 와, 사스키 개스키 나올 줄 알았어 나는. 어? 또 일단은 본주님 소외는 없어요. 돌렸다 하면 최소 희귀 한 장은 딸려와. 야, 이거는 정말 너무 잘 나오는데. 이거 주작 아닌가? 따라하지 마세요 형님들. 따라하다가 정말 패가망신합니다 이거.
두영! 다구리! 봐봐 봐봐, 미쳤어. 야, 이거는 주작. 야야, 또! 또! 자이언티 행복하자 나왔어요. 바로 도라이급이야. 어? 에틴 레드가 있습니까? 없는데. 일단 변신부터 돌릴게요, 본주님. 목적은 인형이니까. 좋았어. 일단은 에틴이 원데밀 인트일. 아, 생각보다 역 같은데요? 여기서 본주님 뭐 확정한다고 해서 본주님한테 뭐라 할 사람은 간다고요? 아, 알겠습니다. 말리진 않겠습니다. 아직 몰라요, 아직. 나오면 쉽게 갑니다. 컬렉도 채우고 전설 도전도 하고. 어? 아, 지훈이 저 새끼 또 나왔네. 아, 재수없게. 마지막 한 번인데요. 시청자는 4,600명. 3 나와야 컬렉도 채웁니다. 2, 1 갑니다. 아, 오늘 좋아요. 재물 좋습니다. 괜찮아요. 그럼 요거는 에틴 네드를 교체를 하고, 설마 사스키 아니겠지? 사스키 빼고 나오면 됩니다. 에? 바포메트 있어요. 그럼 바로 확정을 눌러서 둘 다 쌍포매트. 자, 뭔가 느낌이 좋아요. 용루가 두 마리예요. 자, 준비됐습니까? 아. <laughs> 어허. 왠지 오랜만에 레전드가 나오지 않을까 감히 예상해봅니다. 다같이 전설업이라고 외쳐주시고, 전설업! 스킬부터 어벤져 limit 커버. 여기에서 전설 나와도 대박입니다. 안 나오면 재물이고요. NC가 주는 기회 특별한 없이 일단 첫 번째 재물 이거까지 나와주면 우리 본주님 사실상 오늘 만나야 되거든요. 바로 현모해야 돼요 이거. 만만아 보여줘. 네가 누군지, 왜 사람들이 왜 만만히 만만히 하는지. 5%인가요? 좋아요. 1%의 확률 못 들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전설 인형 한 마리면 됩니다.
3, 2,
3, 2, 1, 가자!
1, 가자! 오랜만에 왠지
나오기는 욕만 나오네. 모니터 부셔버리고 싶네. 아니 본주님 이거 막기예요? 이게 안
암흑기사에 얼마나 3, 2, 안 나오면 카오스모바일 갑니다.
돼. 나와라. 드디어 아프리카 방송 만만히 방송 아니겠습니까?
1 갑니다!
하지 마세요. 동아리 5만원 쳐버립니다.
그렇지! 빠지!
쌍복이!
아, 안 나오네.
감사합니다. 쌍복이!
뭐 과정은 굉장히 아름답고 잘 나왔습니다. 컬렉션도 많이 올라갔고 추억도 많이 쌓았고 빠르게 꺼지겠습니다. 좋은 추억 감사합니다. 우리 만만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